오늘 영상에서는 현대자동차의 하이브리드 차량들의 예상 출고 대기 기간과 즉시 출고 가능한 차량 리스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장 긴 대기 기간이 예상되는 차량은 아반떼 하이브리드로 약 십 개월 이상의 대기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 차량은 매우 인기 있고 연비도 좋아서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십니다. 아반떼 하이브리드를 계약하시고 십 개월 동안 기꺼이 기다리는 분들도 적지 않습니다. 현재 저희가 보유 중인 아반떼 하이브리드는 세대 미만이니 영상이 제작되는 동안 소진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빠르게 상담 신청하셔서 선점하시기 바랍니다. 아반떼 가솔린 모델은 하이브리드 모델과 비교해 상대적으로 수량이 여유 있는 편입니다. 상담을 진행하시면서 구매 여부를 결정하시면 됩니다. 저희는 내부 규정에 따라 상담을 신청한 순서대로 차량 선점 우선권을 제공해드리고 있으니 먼저 상담 신청을 해두시고 계약 여부는 천천히 결정하셔도 괜찮습니다. 상담 신청 링크는 이 영상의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습니다. 아반떼 하이브리드와 비교하면 싼타페 하이브리드는 대기 기간이 약 사 개월 정도입니다. 차량이 급하게 필요하시고 싼타페 하이브리드만을 원하시는 고객님이 계시다면 저희가 확보한 물량이 있으니 상담을 신청해주세요. 현재 남아있는 물량 중에는 공식 할인이 적용된 차량도 두 대 정도 있으니 빠른 신청을 권장드립니다. 중장년층에게 인기가 많은 쏘나타 하이브리드의 납기 기간은 약 삼 개월입니다. 저희는 현재 즉시 출고 가능한 쏘나타 하이브리드 차량을 열 대 미만 보유 중입니다. 이 중 일부는 공식 할인이 적용된 차량이니 필요하신 분들은 빠르게 상담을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랜저 하이브리드의 예상 출고 기간은 약 이 개월로 다른 차량들과 비교해 상대적으로 짧습니다. 그랜저 하이브리드의 높은 인기로 인해 생산 라인이 추가 배정된 것 같습니다. 저희는 현재 약 열다섯 대 정도 보유하고 있으며 일부 차량에는 공식 할인이 적용되지 않고 비공식 할인이 제공될 수 있습니다. 비공식 할인은 상담 중 고객 정보를 입력하며 우연히 발견될 때 적용될 수 있으니 상담을 진행하시면서 할인을 추가로 받을 기회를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스타리아 하이브리드 모델은 대기 기간이 일 개월로 대부분의 경우 할부 구매를 진행하셔도 빠른 출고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My black people.
전반적으로 하이브리드 차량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면서 출고 대기 기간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To my black people, can I see my black people? To my
현대와 기아 모두 시월 이후에는 더 긴 대기 기간이 예상됩니다. 사업용 차량을 계약하시는 고객님들께서는 빠른 출고가 필수적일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상황을 고려해 차량 수배와 선점에 집중하고 있으며 고객님과 함께 대기 기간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떤 차량이든지 저희와 상담하시면서 함께 찾으시면 더 빠른 출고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마치기 전에 구독해 주시면 저희 채널에 올라오는 신차 할인 정보, 특판 할인, 즉시 출고, 차량 리스트 등 유용한 정보를 누구보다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